반면 보수 성향인 교학사 교과서를 채택한 학교는 학교는 현재까지 단 한 곳도 없었고요.
한 가지 역사로 국민을 육성하는 것이 옳지 않은가. 국가가 책임지고 한 가지로 가르쳐줘야 국론 분열의 씨앗을 우리가 뿌리지 않을 수 있다.
수능 필수로 가는 것도 그 아이들에게 역사를 그 외워서 연대별로 외워서 달달달 외워서 시험 보라는 것밖에 안 된다는 생각이 들고요. 그래서 저는 역사 교육은 좀 토론으로 갔으면 좋겠고요. 그래서 다양한 교과서를 놓고 관점에 대해서도 토론을 하고 여러 가지 방향에서 좀 토론할 수 있는 수업이 됐으면 좋겠고, 국정교과서는 그러니까 아이들의 생각을 그러니까 국가가 통제하겠다는 그런 의도가 좀 읽혀져요. 그래서 학부모 입장에서 좀 우려스럽고요.
그 일본 우익 세력들이 두 가지 방향에서 역사 인식과 역사 공격을 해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. 하나는 역사 내용 자체를 어, 전쟁을 찬미한다든지 식민 지배를 인정하는 방향으로 교과서와 역사 내용을 그렇게 바꿔왔고, 또 한쪽은 현장에서 교사의 자율성들을 박탈하는 형태로 교사의, 교사들이 스스로 교재를 채택할 수 있는 권리들을 박탈하는 방향으로 어, 지금까지 해왔습니다. 근데 한국의 소위 뉴라이트 세력들이 어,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이처럼 일본의 상황들을 그대로 본받아서 한쪽으로는 교과서 내용을 바꾸는 방식, 그 다음에 또 한쪽은 현장의 교사들의 자율적인 교재 채택권을 박탈하고 그거를 국가에 의해서 강요하려는 그런 방식이죠. 한국 정부가 지금 추진하려고 있는 국정교과서는 시대착오적인 발상일 뿐만 아니라 일본의 우익들이 추진하려고 하는 내용과 거의 닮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따라서 한국 정부가 일본의 역사인식에 대해서 비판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.